고춧가루를 그냥 냉동실에 보관하게 되면 훨씬 더 위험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제가 고춧가루를 올바르게 보관하는 꿀팁과 여러가지 꿀팁 알려드릴게요. 여러분은 평소에 고춧가루를 보관할 때 어떻게 보관하고 계셨나요? 고춧가루는 한국 요리에 빠질 수 없는 필수 재료이기 때문에 보관을 잘못하게 된다면 우리 몸에 큰 영향을 끼칠 수도 있을 겁니다. 특히나 고춧가루는 가격이 비쌀 뿐만 아니라 한 번 살 때 많이 구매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올바른 보관법을 알아둔다면 평생 동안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 조심해야 할 보관법은 바로 냉동 보관입니다. 고춧가루가 냉동된 상태로 유지가 된다면 좋겠지만 냉장고 문을 열고 닫으면서 수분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특히나 냉동고는 냉장고보다 온도 변화가 심하기 때문에 수분이 생길 확률이 더 높아질 겁니다. 이렇게 수분이 생기게 되면 곰팡이가 번식할 위험이 커질 뿐만 아니라 곰팡이에서 발생하는 발암물질로 우리 건강에 치명적인 손상을 입힐 수도 있을 텐데요. 그뿐만 아니라 고춧가루의 주요 성분인 지방과 기름은 온도 변화에 민감하기 때문에 냉동과 해동을 반복하면 산패가 빠르게 진행되며 냄새가 발생될 뿐만 아니라 요리의 맛을 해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춧가루는 밀폐를 잘 시켜서 서늘한 곳에 보관해주는 것이 가장 좋은데요. 생각보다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지퍼백 한 개를 준비해주세요. 대량으로 보관해서 사용하게 되면 자주 꺼냈다 넣었다 하면서 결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소분해서 따로 포장해주시면 좋은데요. 화면처럼 이 주나 한 달 정도 먹을 만큼만 따로 포장해주세요. 고춧가루를 먹을 만큼 소분했다면 공기를 최대한 뺀 뒤에 지퍼를 잠가주세요. 이렇게만 보관하셔도 크게 상관없지만 밀폐용기를 활용하시면 더 좋은데요. 특별할 것 없이 밀폐용기에 넣고 뚜껑만 닫아주시면 될 겁니다. 이렇게 포장한 고춧가루는 냉장고 앞쪽에 보관하는 것보다 안쪽이나 야채실에 보관하는 것이 더 좋은데요. 냉장고 바깥쪽은 아무래도 문을 열고 닫으면서 온도 변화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비교적 온도 변화가 적은 야채실이나 김치냉장고에 보관해주시면 훨씬 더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자면 고춧가루는 온도 변화가 적고 서늘한 곳에 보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요. 혹시나 냉동실에 넣어서 오랫동안 보관하고 싶으신 분들은 최대한 안쪽에 넣어 온도 변화를 적게 만들어주시면 조금 더 신선하고 맛있게 고춧가루를 섭취할 수 있을 겁니다. 혹시나 국내산 고춧가루를 저렴하게 구입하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 터치 후 제품 보기 클릭하시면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고요. 오늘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